안녕하세요 여러분, 갓플러입니다. 오리진이라는 컨텐츠는 최대 사십 명의 유저가 필드 보스의 공격에서 스타로이드 제어기가 파괴되지 않게 지키는 레이드 이벤트입니다.
됐고 내려.
오리진 구역 내에서는 모든 유저가 건축이 가능하며 최대 천이백팔십 개의 건설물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피브이이 서버 시즌 세 번째 챕터 권속의 분노가 오픈되면서 오리진 하드 모드에 도전할 수 있게 되었지만 하드 모드에 입장하기 위해선 절망의 구역 통행증이 필요하며 오리진 노멀 모드에서 천 점 이상의 점수 보상인 오리진의 보물 노멀 난이도 삼 상자에서 루팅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오리진 하드 난이도에 도전하기 위해 필요한 통행증을 쉽게 얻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입니다. 나무 지반 두 개를 설치할 재료, 화염병이나 수류탄 다섯 개에서 열 개, 방어형 포탑을 만들 재료와 바이오매스 플라즈마탄입니다. 방어형 포탑과 플라즈마탄은 메메틱, 건설, 공사 시퀀스, 방어형 포탑 스킬에서 습득할 수 있으며 방어형 포탑 라인의 마지막 방어형 포탑 이까지 습득하시고 연구작업대에서 플라즈마탄을 제작해 오리진으로 출발하면 되겠습니다. 방어형 포탑과 플라즈마탄의 제작 재료는 개시 방어형 포탑 건설에 필요한 재료와 플라즈마탄을 가지고 오리진 구역으로 오면 거인이 가래를 뱉어놓은 곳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보스가 스폰되며 오리진 구역 안에 스타로이드 제어기에 스타로이드를 넣어주면 오리진이 시작됩니다. 삼 분의 준비 시간이 지나면 보스가 스폰되며 그 안에 우리는 최대 사백 점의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화염병과 수류탄을 바닥에 던지거나 건축물을 높게 만들어 떨어지는 방식으로 체력을 깎아줍니다. 자신의 체력을 천 이상 회복하면 백 점, 오천 이상 회복하면 이백 점의 점수를 획득하게 되고 만약 같이 하는 플레이어를 빈사 상태에서 구조한다면 백 점을 더 얻어 시작하기도 전에 최대 사백 점을 얻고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리진 시작 전 삼 분 동안만 가능한 방법이니 반드시 오리진 시작하고 하셔야 합니다. 힐작을 다 하셨다면 다음으로 보스가 잘 보일만한 장소에 지반을 설치하고 방어형 포탑도 설치 후 앉아서 보스가 나올 때까지 대기하면 되겠습니다. 보스가 스폰되면 포탑 공격으로 백사병이라는 보스 방어망이 사라질 때까지 공격합니다. 백사병 껍질 제거로 얻을 수 있는 점수는 방어형 포탑 이 기준 한 발당 만 오천으로 만 딜에 백 점, 오만 딜에 이백 점, 십만 딜에 삼백 점, 총 일곱 발 이상 명중 시 육백 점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보스 방어막을 없앤 후 총기 오만 딜 공격으로 백 점, 시간차로 스폰되는 몹들 다섯 마리 처치에 참여하면 백 점으로 이백 점을 얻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시간 내 클리어 점수는 오 분 안에 보스를 처치하면 이백 점, 십 분과 이십 분 내에 처치는 각각 백 점으로 사백 점을 얻게 됩니다. 이렇게 얻은 점수는 총 천육백 점이며 점수 항목 중 방어를 위한 무분별한 건축 없이 쉽게 천 점을 얻고 하드 난이도 통행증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하드 난이도 역시 직접 플레이해본 결과 위 방법으로 전부 천이백 점 이상으로 칠월 이십삼일 기준 모든 하드 난이도를 클리어하였습니다. 더불어 하드 난이도 세 번째 보상 상자에서 사 챕터에서 열리는 오리진 마스터 난이도에 도전이 가능한 통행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오리진 비밀사제 하드 모드 공략입니다.
시작과 동시에 백사병 껍데기를 제거하기 위해 플라즈마탄 공격을 하고 그로기에 걸리면 곡딜을 넣어줍니다. 됐고 내려! 다시 타! 됐고 내려! 총 쏴! 최대한 딜을 넣어 최소한의 체력만 남겨놓고 공격에 면역이라고 뜬다면 공격을 중지합니다.
곡딜. 지금 곡딜 해야 돼. 아, 진짜 아깝다.
보스의 체력이 두 칸 이하로 떨어지면 마지막 패턴이 파동과 함께 시작됩니다. 파동 이후에 본체를 포함해 세 개의 비밀사제 형상이 나타나며 본체는 검은색을 띤 회색, 분신은 파란색으로 색이 다릅니다.
자, 다 왔고 하나, 둘, 셋. 중간. 왼쪽 중간. 오른쪽 중간.
만약 분신을 처치하면 실패하기 때문에 본체가 분신에 이동하는 패턴은 가만히 바라보다 이동을 멈추고 날개를 움츠릴 때 곡딜을 넣으면 되겠습니다.
왼쪽, 야, 위에. 오른쪽 위, 오른쪽 위, 오른쪽 위. 오른쪽 위.
이때 비밀사제는 스타로이드 제어기 일대에 광역 번개 공격을 하며 실험 결과 일곱 번의 번개 공격 안에 비밀 보스를 처치해야 합니다.
오른쪽 위. 오른쪽 위. 잡았다.
됐네! 깼어! 이렇게 하면 돼요, 여러분. 아시겠죠? 다른 서버의 상황은 모르겠지만 피브이이 공일 일 서버 기준 모든 오리진 구역에 건축물이 많습니다. 방어를 위한 건축을 해야 하는 레이드 장소에 무분별한 건축 때문인지 더 잦은 렉과 보스 처치 중 이동에 불편함이 많습니다. 오리진을 즐기고 난 뒤 본인이 설치한 건축물들은 철거를 부탁드리며 close beta 때처럼 오리진이 끝나고 난 뒤에는 건축물이 리셋이 되는 등 조치가 필요해 보입니다. 이상 갓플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